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제가 강형욱 선생님 채널을 보다가 사람들이 강아지한테도 저렇게 많이 궁금한 게 있는데 예체능을 하는 어린 친구들은 예체능 바닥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도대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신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웅생상담소라고 하는 건데 예체능의 길을 여러분들보다 조금이나마 먼저 걸어온 제가 여러분들이 예체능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질문들, 고민들을 받아서 해결할 수는 없겠지만 그나마 좀 좋은 방법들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고민은 여러분들 메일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질문은 대형 기획사 네 곳에 들어갈 수 있다면 어디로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 사실 해주신 질문 중에 SM에 가고 싶어요. 어떻게 가야 돼요? YG에 가고 싶어요. 어떻게 가야 돼요? 빅히트에 들어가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질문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런데 사실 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딱 정해져 있진 않죠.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방법은 본인의 성격과 맞는 회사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 성격이 YG에 잘 맞는 성격인데 SM에 들어간다 이러면은 들어가도 마음고생만 하다가 나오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엔터에서 한 오 년 정도 일을 하면서 느낀 대형 사사의 특징들을 조금 알려드릴까 해요.
뿅.
우선은 SM입니다. SM의 스타일을 한마디로 이야기를 해라고 하면은 완벽, 넘버원 이런 느낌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네요. SM이 만들어낸 아이돌들을 보면은 굉장히 상향 평준화되어 있고 완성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 회사 시스템 같은 것도 굉장히 오래된 회사라 되게 짜임새 있고 정석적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SM에서 데뷔만 한다면은 실패는 안 하죠. 가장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드는 대기업, 딱 대기업, 엔터계의 삼성 막 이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티스트가 예술가로서 대우를 받는 게 아니라 회사의 시스템의 하나의 부속품처럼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잘 갖춰진 SM이라는 시스템을 아티스트로 굴린다 라는 느낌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대부분의 성공이 보장이 되지만 그 안에서 생겨나는 우울, 정신적인 문제 같은 것들을 해결을 하지 못하고 있고 시스템에 맞춰서 기계처럼 아이돌을 굴리다 보니까 팬들과의 소통의 부재가 자주 일어납니다. SM과 잘 맞는 성격이라고 한다면은 본인이 칭찬을 받으면은 더 들떠서 막 잘하고 남들한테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성격보다는 본인을 좀 힘겹게 몰아가고 스스로 채찍질을 하는 스타일, 그런 사람들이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발레리나 강수진님이나 서장훈 선수 같은 본인을 극한까지 몰아가서 그곳에서 완벽함을 얻어내는 그런 성격의 사람들이 잘 맞는 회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뿅. 자, YG입니다. YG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라고 하면은 야생, 세렝게티, 초원 이런 느낌이 납니다. SM처럼 실리콘밸리 이렇게 딱 갖춰진 느낌이 아니라 야수들을 풀어놓고 거기서 살아남아라, 살아남은 놈이 제일 센 놈 이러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티스트들의 성향도 굉장히 높은 자존감, 내가 낸데 같은 거를 품고 살아요. 완벽한 노래와 춤을 기반으로 시스템에 맞추는 게 아니라 너 작곡도 해? 랩도 해? 춤도 춰? 프로듀싱 한번 해볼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들을 자유롭게 열어두고 아티스트들을 좀 방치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 환경 속에서 살아남으면은 대단한 작품이 하나 나오는 거죠. 대형 기획사들 중에서는 제일 자유분방하지 않을까 싶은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하도 문제가 많이 터진다는 거예요. 야수들이 인간의 법칙 속에서 살아갈 수 없듯이 뭔가 신박하고 대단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꼭 뒤에서 뭔가 문제가 터져요. 뭐 양 사장님께서는 아직도 조사 중이시죠. 좋은 아티스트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자유분방한 분위기라는 게 장점이고 또 너무나 자유로운 환경이라는 게 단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YG와 잘 맞는 성격은 자존감이 아주 높고 시스템을 추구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뭔가 보여주겠어, 내가 뭔가 하나 해보겠어, 해내겠어 하는 마음이 있다면 YG와 참 잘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뿅.
JYP입니다. 이 회사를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라고 하면은 중독, 인간미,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어, 사실 JYP의 시스템은 살짝 애매합니다. 삼국지를 보면은 세 개의 나라가 나오는데 위나라와 촉나라가 비중이 아주 크고 오나라는 뭐하는 나라인지도 잘 안 나와요. 살짝 애매하죠. JYP가 좀 그런 느낌입니다. 대신에 SM의 장점을 반쯤 들고 오고 YG의 장점을 또 한 반쯤 들고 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회사가 완벽을 추구하지 않아요. 팍팍하지 않습니다, 분위기가. 확실한 장점과 확실한 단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팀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팀이 되고 나면은 그 장점들로 인해서 단점이 보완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SM처럼 한 명 한 명이 다 솔로로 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완벽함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YG처럼 니네가 알아서 해봐, 회사는 그냥 무대야, 이런 식으로 방치하지도 않아요. 회사의 시스템에 맞춰서 굴리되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중요한 건 너희 장점이 팀원들의 단점을 없애준다는 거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회사 자체의 시스템에 인성교육을 한다거나 멘탈을 케어해준다거나 하는 시스템들도 있고요. 대기업 치고는 굉장히 인간미가 있는 기업이긴 한데 대신 많은 팀들을 성공시키고 유지하지는 못하고 성공한 몇 팀만 계속 돌리는 그런 시스템이다가 보니까 조금 많은 스타들을 만들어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JYP에 어울리는 성격은 장점도 확실하고 단점도 확실한 사람, 본인을 있는 그대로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사람, 성공한 연예인이 꾸미기보다는 내가 이 바닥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에 의미를 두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어울리는 회사라는 생각이 들어요.
뿅. 마지막으로 빅히트입니다. 사실 빅히트는 정보가 많이 없어요. 왜냐면 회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시스템이 BTS 하나만 보고 굴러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뭐 지금까지는 사실상 회사 자체가 방탄 원맨팀이었는데 이제는 다른 중소그룹들도 흡수하고 투바투 같은 동생 그룹들도 찍어내면서 방탄 의존도를 낮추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아직까지 회사의 시스템과 스타일이 확고하게 잡혀있지는 않은 상태, 새로운 시스템을 발견해 나가고 개척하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장점이라고 한다면 그 새로운 시스템으로 월드스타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그 시스템 때문에 방탄이 뜬 건지, 그저 방탄이 대단하기 때문에 방탄이라서 뜬 건지 아직까지 시스템에 대한 증명을 못 해냈다는 겁니다. 같은 시스템으로 아이돌을 키웠는데 투바투나 다른 그룹들을 적절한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그저 지금 빅히트의 시스템은 방탄이 대단한 거였지 빅히트의 시스템이 대단한 게 아니었다, 이런 게 되어버리니까요. 연습생으로 들어가서 몇 년씩 시간을 투자하고 데뷔까지 꿈꾸고 있는 어린 친구들이 들어가기에는 대단한 회사지만 약간의 도박성도 있다. 자본이 아주 많은 스타트업 기업이다 라는 느낌이 있어요. 뭐 그래도 제가 긍정적으로 빅히트를 바라보는 건 방 사장님이 아티스트들을 굉장히 아낀다는 겁니다. 아티스트들이 다른 곳에서 뭐 모욕을 당했다 이러면은 직접 그 회사로 찾아가서 항의를 하고 사과를 해라고 소리칠 정도로 굉장히 애정 넘치게 아티스트들을 키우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은 시스템일지라도 한 번쯤 도박을 걸어볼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빅히트와 어울리는 성격은 내가 뭔가 현재의 시스템보다 새로운 거를 개발해보고 싶다, 뭔가 딱딱딱 갖춰져 있는 걸 좋아하는 것보다는 해가면서 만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이 빅히트의 시스템과 잘 맞을 것 같아요.
뿅.
자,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오디션을 보실 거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엔터테인먼트의 오디션을 다 한번 봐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나랑 안 맞는데 대기업이라고 SM 들어가는 것보다 나랑 잘 맞는 중소기업 들어가는 게 더 성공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정답이라는 게 없어요. 다 같이 어차피 정상으로 가자고 산을 등산하는 건데 그냥 회사마다 다 올라가는 길이 다른 것 뿐이에요. 내가 어떤 길로 가는 걸 좋아하는지 잘 생각해보고 회사를 정하는 게 정답이지, 이 회사로 가세요! 이 회사가 짱이에요! 절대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SM 같은 대기업에 들어가도 우울증 걸리는 사람들이 있고 뭐 청하나 마마무 같이 중소기업 들어가서 행복하게 활동 잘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정답이 없으니까 본인의 성격과 스타일을 잘 생각해보고 한 방에 붙는 것도 좋지만 또 떨어지면서 많은 오디션을 접하고 회사의 분위기나 시스템 같은 것들을 더 알아보게 되고 그렇게 좀 떨어지면서 오디션을 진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어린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은 자기 스타일, 내 성격과 맞는 회사로 들어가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그룹이 있는 회사로 들어가고 싶어 해요. 그거 진짜 바보 같은 생각이거든요.
본인의 인생을 투자하는 겁니다. 그런 본인의 인생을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업을 찾는 것, 그게 여러분들께서 성공한 아이돌이 될 수 있는 첫 걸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다음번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뭐 궁금한 게 있거나 고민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메일로 보내주세요. 한 분 한 분께 모두 다 답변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